대장간.
예. 대장간.
대장간 솔플러 같아요.
클라렌트.
솔플러. 가볼게요.
위쪽에 클라렌트 있어요. 위쪽에.
네. 클라렌트? 클라렌트는 장비 뭐였어요?
네, 장비 페이스 브레이크에.
병사 먹을 것 같은데. 그 스텔스 할 동안 처막다가 그 장풍 날리면 그 완전히 에너지 나가거든. <laughs> 겁나 세서.
이거 붙인.
여기 찐보가 있는데 다음에 일단 한 번 더 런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얘 슬로우 걸리고 막 그래가지고. 가라. 여기 다른 팀 컨택 노스에. 그네?
저 이거 일단 이거 그만 쫓아가자.
클라렌트?
아까 걔다. 제가 보내가 제 클라이언트.
불문. 불문 IP 낮아요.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. 쟤네 피 빠졌거든요. 가볼게요.
클라이언트의 불문 확인했어요. 뒤에 또 와요. 저희 크로스 해야 돼. 돌파해서.
다 맞았다.
Nice.
하나 더 맞고.
아, 저희 튀어야 돼요.
East로 빼요.
이쪽으로.
East로. East로 빼요. 딜 넣지 말고 빼, 빼, 빼.
예.
일단
예. 다시 됐어요.
안정화 한번 하고.
들어가도 돼요.
제 대장간 혼자인 것 같아.
얘네 전부 있고 그래. 아, 난투 있고 그래가지고
슬 빠져가지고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. 얘 좀 봐주시지.
얘 그냥 잡죠.
예.
맛있다.
얘는 뭐예요? 왜 혼자 이러고 있지?
저 쫓아갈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 버프가 하나 없어가지고 버프 리필 한번 하시죠.
예. 예. 뭐 아래 그거 찜보도 있 예, 찜보도 있
아래쪽으로. 예, 아래쪽으로. 재단 저 있는 쪽으로.
아, 아까 찜보 확인했. 예. 그것도 잡
아, 찜보 넣고 와서 잡을까요?
예예.
주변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잡다가 뒷방을 맞을까봐.
좀 딱 주변에 딱 놓으면.
네. 그러면은 갔다 와서는 주변에 닦고 잡을게요.
예. 찜보도 먹어야죠. <laughs> 그렇게 맛있는 찜보는.
<laughs> 맞습니다. 경험치 16만인가 주던데.
뭐야, 여기 누가 닦아놨네.
아까 걔네인 것 같은데.
개꿀. 아까 난투 하나 봤었거든요. 별거 없는 파티 같았어요.
난투 서미스가 난투예요?
네?
그 방어구 확인 안 되셨어요?
가죽이었던 것 같은데 잘 못 봤어요.
가죽 난투? 난투 할 줄 모르겠구나.
가보시죠. 여기 buff 있다. buff 하나 yellow 있네.
아, 커피님 계신가? 커피님 하실래요? 저희 heal 한 명 구해왔는데. 커피님 계신가? <laughs>
커피님도 좋아하세요, 심연.
그, 뭐, 모닝님
예, 드셔도 돼요.
일단 제가 먹을까요? 가라고님 있으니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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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드셔도 돼요.
Contact.
커피님 잠수를 많이 해요.
South, south east. 트림 콜러.
캐콜.
캐
가볼게요.
아까? 아까 봤던 애인가?
캐콜 하나예요?
솔플로,
네, 일단 보이는 건, 찍히는 건 아까
아크라이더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걔네.
아크라이트구나.
할 때 healer라서 제가 healer 먼저 볼게요.
어, 저
가라고님 지켜줄게요.
저 멀어요? 어.
큰일 났어. 안 좋아, 안 좋아.
아이고, 안 좋다. 아, 이거 가.
아, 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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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들어가신다. <laughs> 둘 다. <laughs> 뒤에서 따라갔어요.
아, 그게 또 주. 아.
그 healer를 보는 게 맞나? 모르겠네. 음. 음.
커피님 잠수신가? healer분 한 분 구했는데. 어, 여기 계시다. 여기 다 계시다. <laughs>
와, 뭔데 내가 뭘 그렇게 많이 먹었길래 8만 원이나 주지? 점수를. 이건 8만 원이면 인벤토리에 한 2mm 있었다는 건데? 저 뭐 많이 먹었나요? <laughs> 기억이 안 나.
아까 뭐 하나 잘 나오신 거 아니에요?
모르겠어요. 기억에 남는 건 없어가지고. 뭐 8만 원이나 줬다는 건 많이 먹었다는 거지.
<laughs> 만났다. 저 들고 있는 애. <laughs>
<laughs> 와서 어쩔 거야.
아이고.
근데.
아, 이거 안 되겠다. 크로스보우라서.
으악. 커피님.